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할 게임은 outlast. 기자가 되어서 정신병원을 탈출하는 공포 게임입니다. 그러면 outlast 시작해볼게요. 출발! Let's go! 새로운 게임. 난이도는 보통. 음. Outlast는 극도로 폭력적이고 혐오스러운 장면과 사실적인 성적 묘사 내용, 그리고 폭언을 담고 있습니다. 게임을 자체를 즐겨주시길 바랍니다. 당신은 마일즈 업셔라는 부정부패 폭로 전문 기자로서 비밀을 캐낼 수 있다면 불구덩이라도 뛰어들 야욕이 있는 인물입니다. 다른 기자들은 엄두도 못 낼 기사거리들도 위험을 무릅쓰고 파고듭니다. 매시브산 정신병원 중심부에서 어두운 비밀들을 캐내게 될 겁니다. 최대한 오래 살아남아 모든 것을 기록하십시오. 당신은 전사가 아닙니다. 매시브산의 공포를 헤치고 진실을 밝혀내기 위해서 당신은 두 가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첫째, 뛰거나 숨거나. 둘째, 아니면 죽거나. 장난 아닌데?
Department of Agriculture Commissioner Salazar says changing weather patterns will impact the livestock encourage ranchers and breeders to attend this weekend seminar on Rio Pueblo.
아, 네, 자주 오세요, 여러분. 환영합니다. 깔깔깔깔. 라디오, 라디오 자막이죠, 지금은.
And if you're out late tonight, you may see some low-flying helicopters near Tombstone and Leadville.
부릉! 자, 자동차를 타고 매시브산 정신병원으로 향하고 있는 우리 기자 마일즈 업셔.
C C Alfalfa officials will be spraying for infestation of
읍셔. 읍셔. 마일즈 읍셔.
but do keep all pets and children indoors between
아이고, 처음 할 때는 말도 못하죠. 엄청 무서워했죠. 무다 무다! 우랴 우랴! 무다 무다! 근데 여기는 뭐 정신병자들을 때릴 수도 없어서 도망치기만 해야 돼가지고. 마일즈 읍셔. 어, 여기는 귀신도 나오고요. 괴물도 나와요. 도착! 방금 시계 보니까 열 시 이십구 분이었던 것 같은데. 어우, 저에 대해 모르시겠지만 요점만 말하겠습니다. 감시하고 있을지도 모르니까요. 저는 이 주간 매시브산에 위치한 머커브 정신의학 시스템 시설에서 소프트웨어 상담역을 맡았습니다. 아! 아, 이게 바로 디엘씨 내용이거든요. 이 처음에 나오는 이 문서가. 음, 이거를 주인공이 처음에 받았구나. 이거를 보고 온 거구만.
그러면 지금 저 정신병원 안에서 그 소프트웨어 관리 그 사람도 도망치고 있었던 건가? 뭐야 이거. Whistleblower 해봤죠. 근데 이 원본 이거는 제가 한글 번역으로 해본 적이 없어서. 목표는 기사수첩. 음흠. 자, 출발! 문을 빨리 열려면은 왼쪽 마우스 버튼, 천천히 열려면 뭐야? 다 왼쪽 마우스 버튼인데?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눌러주세요. 저기 봐. 어, God damn! 방금 뭐 봤지? 방금 누군가가 창문으로 날 보고 있었어. 좋아요. 여기는 세이브가 나름 개념 세이브라서 할만합니다. 여기 뭐 바로 올라가는 방법이 있었던 것 같은데 그런 거 없니? 음, 용량은 얼마나 되는지 잘 모르겠는데. 으랴! 지금이야. 빠바밤 빰빰빰. 여전사는 이런 걸로 무서워하지 않아. 언니? F! 자, 가도록 하죠. 후야! 뒤에서. 안녕! 근데 티비가 저렇게 켜질 때는 비명 같은 소리가 나, 원래? 지금 이게 이 정신병원의 소프트웨어 관리자로 일하던 사람이 도저히 못 보겠다며 주인, 이 기자를 부른 거죠. 냠냠냠냠! 건전지 맛있어. Oh my god! 야, 열어! 열라까! 나 마렵다까! 마려워! 수둔해야 돼, 수둔! 아, 나 급한데! 이런 거 알 수 없는 이상한, 이상한 순대들.
음, 음. 후차! 아, 근데 이게 길을, 길이 잘 기억이 안 나. 너무 해본 지 오래돼서. 왜, 왜, 왜? 왜? 아, 나를 생각해서 문 열어줬는데 내가 없었던 거야? 음, 착한 아이였구나? 으차. 자, 들어가요. 지금이야! 언니! 여기서 놀란 사람 손! 이거 봐, 모가지가 다 잘려있어요. 뀨! 뀨! 어, God damn. 오, 요! 어, 수염이 맘에 들어요.
They killed us. They got out.
그 자식들 짓입니다.
The very...
나가버렸어요, 변종들이.
You can't fight them.
상대가 안 됩니다. 숨어야만 해요.
You have to hide. You can unlock the main doors from security control.
보안실에서 정문을 열 수 있을 겁니다. 으악! 끄!
You have to get the out of this terrible place.
이 개 같은 곳에서 어서 나가십시오. 깨끗한. 아, 자기 할 말, 뭐 이렇게 하면 눈 뜬 것 같은데 확대하면 눈 안 떴어. 음, 정말 신기한 사람이야. Oh my God! 저, 저, 아, 문 안으로 들어갔구나. 오케이, 오케이. 안녕!
Little pig.
Little pig, you dead, you die! 아이고! 아멘님, 초콜릿 감사합니다.
And who are you?
넌 누구니?
I... I see.
그래, 그런 거에서 자비로우신 신이시여.
Merciful God, you have sent me an apostle.
저에게 당신의 사도를 보내주셨군요.
Guard your life, son.
몸을 추스리거라, 아이야.
You have a calling.
내게 부름이 왔단다. 알았어, 몰입되게 해줘요? 알겠어요. 새로운 목표, 정신병원 탈출. 보안실로 들어가 정문을 열어라. 보안실로 들어가래요. 헉! 어, 이거 봐! 오, 대박! Oh, God. 어, 막 내장이 막 살아있네. 보안실이 어디로 가는 거더라?
어, 요- 이쪽인 것 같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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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설마, 설마, 설마. 안 되지. 에이, 에이, 깔깔깔깔. 헉! 대, 언니? 오, 대박. 이거 봐, 이거 봐요. 아무것도 틀어져 있지 않은 티비를 막 보고 있어. 오, 브라운 아이즈. 얘는 손이 다 뭉개졌나봐. 피부병인가? 이 사람은 지금 굉장히 슬픔에 빠져있는 것 같고요. 어, 브금, 비지엠 지리고. 아... 오, 브금 오지네. 여긴가 보다. 지금이야. 안녕하세요. 오, 이거야. 냠냠냠냠. 아저씨. 어우. 아니, 뭐 어떻게 죽었길래 이렇게 피가 이렇게 나와? 이거 그냥 연기 아닙니까? 연기? 뭐 어디 서, 다친 데 없는 것 같은데? 뭐 어디가 다쳤다고 이렇게 많은 피가 나와? 음. 초콜릿 감사합니다. 당미나님, 리얼님 감사해요. 냠냠냠냠. 이제 다시 돌아가면 되나? 아마. 아니 진짜 내가 이 게임을 해봤는데 아, 잘 생각이 안 나. 아, 돌아가는 건가 봐요. 아, 빨리 도망쳐야 돼. 헷! 와! 안 돼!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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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개자식아! 개 같은 거! 아, 아, 뭔 연기예요. 진짜 깜짝 놀랐는데. 진짜 깜짝 놀란 거예요. 헉, 이거 피 봐. 어, 지리고. 오마이갓, 오마이갓. 자, 나가줘요. 아마 여기 문서가 있었던 걸로 그러죠. 냠냠냠냠. 문서 한번 읽어볼까? 음, 압수수색. 음, 어, 뭔가 여기 이 정신병원에서 뭐 고소를 당하긴 했었나봐. 이 근처에 뭐 배터리 있지 않나요? 야, 배터리! 배터리! 배터리 줘, 배터리. 이 개 같은 거. 배터리 좀 주지. 정말 짜게 구시네. 잠깐만. 지금, 지금 미션이 뭐야? 보안실로 들어가 정문을 열어라. 어! Oh my god. 언니? 와우, 누가 아주 큰 걸, 크고 영롱한 걸 싸놨어. 아주 크고 영롱해. 안녕하세요. 아니, 뭐 어떻게, 아이고, 이분은 아주 어마어마한 걸 싸셨네. 아, 오케이, 배터리. 냠냠냠냠. 언니? 뭐야? 아니, 뭐 이런 데서 사람의 신체 일부를 막 지금이야. 네, 한글 패치 하고 있어요. 한글 패치는 아마 처음? 삑! 청소년입니다. 안녕하세요. 끄박. 아저씨 일어나시는 거 아니죠? 끄박. 어, 그들이 구라를 치고 있다. 삐빅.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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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응? 어? 박, 아까 그 신부님이 발전기를 내렸습니다. 새로운 목표, 지하실 발전기를 재가동하라. 나 그거 한번 해봐야겠다. 한번 이거 시도해볼게. 여기 문 앞에 붙어있으면은 이 돼지를 제끼고 바로 나갈 수 있다 그랬던 것 같은데. 제가 돼지! 안녕! Let's go! Movie, movie! 예! 안녕! 와봐라! 안녕! 넌 여기 못 오지? 헤헤헤. 깔깔깔깔! 와봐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에, 오늘의 교훈. 나대지 말라. 깔깔깔깔! 멍청아!
야, 와봐! 야, 와봐, 멍청아. 뒤질 뻔했네. 나들 다 뒤질 뻔했네. 어, 뭐 최면을 실시했다. 이딴 거 필요 없어. 왜, 왜? 집에 가, 그냥. 너 뚱뚱해서 여기 들어오지도 못하잖아. 배터리 없어? 여기는 문 잠겨 있고요. 자, 뭐, 뭐, 발전기를 가동하라고 하는데. 헤드관. 자, 이렇게 하고 발전기를 딱! 키고 바로 나가야 돼. 키고 여기서 켜! 빠생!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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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네. 안 되지. 어, 어, 여기로 오게? 문 열면 바로 나갑니다. 바로. 지금! 안 되지. 우랴! 개 같은 거 차단기가 뭐야? 차단기. 자, 차단기 뭔데? 차단기. 잠깐만요. 아니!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안녕! 야, 이 개 같은 거 차단기가 뭐야? 이 새끼 나 계속 쫓아오나 본데? 겁나 잘 쫓아오네. 숨어, 숨어, 숨어! 음! 괜찮겠죠? 봐봐, 얘네들이 또 유령이군 이라는 대, 저런 말을 하는데, 맞아. outlast는 한번 해봤어도 길이 조금씩 꼬이기 시작하면은 어려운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냠냠냠냠. 배터리. 좋았어.
오, 갓댐, 갓댐. 아, 다 저 자식 저기 있는데? 여기 문을 열어서 나갈까? 빼꼼! 아니, 잠깐만. 발전기 하나가 뭐지? 이거 제가 켰죠? 켰고요. 어? 오, 갓댐. 뭐, 여기, 여기야? 이쪽인가? 여기 아닌데? Oh, no! 숨어, 숨어. 언니? 넘어올 거야? 안 돼. 안 되지! 야! 우랴! 안 되지. 개, 개 같은 거 빨리! 야! 야! 아, 펌프가 뭔데? 아니, 기억이 안 나. 그지 같은 거. 여기, 여기. 아니, 펌프가 뭔데? 개. 개. 아니. 야, 갔어? 음, 아, 저 새끼 저기 있네. 나. 몰라, 몰라. 누군지 몰라. 아니? 에? 아, 진짜. 뚜쉐, 뚜쉐! 안 돼! 아이, 너무 어두워. 개 같은 거. 하! 아니? 야, 진짜 노답이다. 까먹었어. 이거 어떻게 하는지. 정신병자 나온 부분에서 왼쪽으로 꺾으셔서 들어가면 됩니다. 여기서 왼쪽?
어, 뭐야? 왜 문이 안 열려요? 왜? 왜? 아, 처음부터야? 개 같은 거. 흑! 쪼! 숨어, 일단. 릴렉스하게 진행을 해보죠. 천천히. 왼쪽으로 가라고? 여기에서 나가서 어디로 가야 돼? 들어와, 들어와. 새로운 문 가서 오른쪽, 왼쪽. 왼쪽. <laughs> 잠깐만. 저 새끼 나가고 나서. 냠냠냠냠. 어, 개자식 다시 와? 아니, 왜 또 들어와? 가, 임마. 가! 오지마. 꺼져. 아, 저 지금 저기로 들어갔다. 새로운 문. 여기가 새로운 문인가? 여기 새로운 문 아니죠? 저쪽에 새로운 문인데. 빼꼼. 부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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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셔. 냠냠냠냠. 새로운 문에서 왼쪽 뛰어넘고 왼쪽. 아, 오케이. 냠냠냠냠. 여기구만. 은니? 뭐야? 야, 왜 안 열려? 반대편?
어, 어, 잠깐, 잠깐. 여, 여긴가? 어, 어, 어? 이 길은 또 뭐지? 되게 새로 하는 느낌이다. 오케이! 지금 이제. 좋았어. 이제 다 된 거죠? 이제 키러 가면 되지? 완료된 거죠? 조지러 갑시다. 오, 오, no! 오, no! 빼꼼. 제발 저쪽으로 가라, 저쪽으로. 아니, 왜 이쪽으로 오는데?